8월 6일 금요일입니다. 주님 앞에 예배드리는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진흙이며 주님은 토기장이이심을 고백드립니다. 주님 손에서 아름답게 다듬어지기만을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자신들을 내어드리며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뜻과 계획하심과 그 선하신 인도하심만을 의뢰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귀히 여기시며 우리를 향하여 아름다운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 주님의 말씀에 늘 순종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며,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고집이 아닌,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계획이 아닌 아버지 하나님의 함께 하시며 한 걸음 앞서가심만을 늘 눈을 열어 보게 하시며 귀를 기울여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왕이시며 주인이심을 고백드리며 오늘도 우리를 아름답게 다듬어 가실 주님의 은혜만을 기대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 안에 살아가는 자들의 기쁨과 감사함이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르실 찬송은 515장 찬송입니다. 오늘 특별히 이 찬송을 선택한 이유는 지난 2일 우리 큰빛교회 원로 목사님이신 박재훈 목사님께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참 많은 동료도 작곡하셨지만 또 많은 찬송가, 우리에게 주옥 같은 찬송가들도 9곡이나 우리 지금 찬송가에도 박 목사님이 작곡한 것이 9곡이나 실려 있습니다. 그 가운데 오늘 한 곡인 515장 함께 찬양 드리기를 원합니다. 목사님이 작곡하신 것 가운데 우리가 즐겨 부르는 찬송으로는 지금까지 지내온 것, 그 찬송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서 돌아오 란 찬송도 있고요. 또 산마다 불이 탄다 하는 그런 찬송도 우리가 많이 부르던 찬송인데요. 오늘은 515장 찬송으로 우리 박재훈 목사님 기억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눈을 들어 하늘 어지러운 세상 중에 곳곳마다 상한 영의 탄식 소리 들려온다. 빛을 잃은 많은 사람 길을 잃고 헤매이며 탕자처럼 기진하니 믿는 자여 허이할 곳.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두워진 세상 중에 외치는 자 많건만은 생명수는 말랐어라. 죄를 대속하신 주님 선한 일꾼 찾으시나 대답하리 어디 있나. 믿는 자여 어이할 곳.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살아계신 주 하나님 약한 자를 부르시어 하늘 뜻을 전하셨다. 생명수는 홀로 예수 처음이요 나중이라. 주님 너를 부르신다. 믿는 자여 어이할 곳. 눈을 들어 하늘 보라. 다시 사신 그리스도 만백성을 사랑하사 오래 참고 기다리네.
인애하신 우리 구주 의의 심판하시는 날 곧 가까이 임하는데 믿는 자여 어이할꼬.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8장 18절 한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가 자기를 에워싸는 것을 보시고 건너편으로 가기를 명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의 이 땅에서의 삶은 무리를 가르치시며 또 천국 복음을 선포하시며 또 모든 약한 것들과 병든 것들을 고치시는 일 그러셨습니다. 주님께서 하시는 일이 바로 그렇다면 주님은 사람이 있는 곳을 찾아가셔야 되는 거죠. 가르치셔야 하기 때문에요. 복음을 선포하셔야 하기 때문입니다. 또 병을 낫게 하는 것은 사람들 가운데서 병자들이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자리를 옆으로라도 찾아가셔야 하고 그런 길을, 그런 장소를 많이 만드셔야지만 하는 것, 그런 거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 말씀은 좀 의외의 말씀 그렇습니다. 주님께서는 무리들이 많이 모여 있을 때에 가르치시고 복음 선포하시고 병 고치시기에 딱 좋은 그러한 환경이 마련되었을 때에 그 장소를 떠나시는 그러한 경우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서 가끔 확인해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 뒤에 나올 이야기입니다만 오병이어의 사건도 마찬가지죠. 떡 5개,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5,000명, 남자만 5,000명이었다 그랬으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던 바로 그 자리에서 주님께서는 복음을 전하시고 가르치셨지만 또 떡을 먹여주셨지만 이제 또 그들에게 더 좋은 떡까지 공급받았기에 그들의 마음이 훨씬 더 많이 열려져 있는 그러한 상황일 수 있지만 주님께서는 제자들을 먼저 배 태워서 호수 건너편으로 보내버리시고 당신도 무리들을 다 흩어서 집으로 돌아가게 만드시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왜 그렇게 하셨는가? 나중에 요한복음에서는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계십니다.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것 때문이 아니라 먹고 배부른 것 때문이다.
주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의 초점을 그들이 보지 못한 채 그냥 먹고 편안하고 즐거운 것, 그것만 추구하게 되어질 때에 주님께서는 오히려 그들을 멀리하고 계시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거죠. 본문도 바로 그런 이야기 가운데 하나입니다. 가버나움에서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고치시고 또 많은 귀신 들린 자를 고쳐주시고 병자들을 고쳐주시고 그러셨죠. 이 능력을 베푸셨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에워싸게 되어지는 시간이 되었다라는 거죠. 얼마나 절호의 찬스입니까? 이제 그들을 향하여서 가르치시고 천국 복음을 선포하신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죠. 제자들에게 건너편으로 가자 명하시고 그 자리를 떠나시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왜 그럴까요? 왜 주님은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당신의 사명을 감당하기가 참 좋은 시간, 참 좋은 환경이 마련되었는데 왜 그곳을 떠나버리시는 걸까요? 우리는 이 부분을 잘 묵상을 해보셔야지만 합니다. 그래야지만이 오늘 우리가 신앙의 삶을 살며 오늘 우리 교회가 무엇에 관심을 가져야 하며 무엇에 초점을 두어야 하는가 하는 것을 좀 더 명확하게 알 수 있기 때문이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주님은 이 땅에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오셨죠. 그렇지만 그 모든 사람이 일반적인 모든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택하신 모든 사람이라는 겁니다. 주님께서는 이 땅에 있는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모든 사람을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택하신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다라는 거죠. 그렇게 하나님의 역사표, 시간표 안에는 항상 심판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구원하는 것, 하나님의 사랑이 모든 사람을 향한 것이라면 그럼 심판은 없어야지만이 맞는 거죠. 심판해서는 안 되는 거죠. 아무리 잘못했더라도 다 용서해 줘야 되는 거죠. 그렇지만 성경은 항상 심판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마지막 날은 바로 심판의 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죄 지은 이스라엘 민족들을 향하여서 항상 그날이 있을 거라는 거죠. 하나님이 계산하시는 바로 그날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바르게 서는 사람들에게 대하여 상 주시는 날, 하나님의 뜻에 거역하는 사람들을 벌 주시는 심판의 날이 항상 있기 마련이라는 거죠.
요한복음 17장에는 예수님의 대제사장적 기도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 가운데 12절은 이렇습니다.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키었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제자들을 가르치는 말이겠죠. 하나도 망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다 지키고 보존했습니다. 망한 거 하나 있는데 가룟 유다겠죠. 그것은 멸망의 자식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지키시며 보존해 나가십니다. 그들을 구원하시며 그들을 온전케 하시는 일을 행하신다라는 거죠. 전부가 아니라는 거죠. 택하신 모든 사람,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앞에서 살펴보았던 것처럼 어떤 사람들, 어떤 일꾼들의 모습들을 보면서 그가 하는 말이 아닌 그의 삶에서 맺혀진 열매를 보셔야지만 합니다. 좋은 나무가 결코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거죠. 나쁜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는 법은 없는 겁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전부 찍혀서 불에 던져지게 될 거라는 거죠. 그들의 말은 그럴듯합니다. 사랑의 말처럼 들려지죠. 그렇지만 그들의 하고 있는 행실들을 살펴보게 되어지면 좋은 열매와는 전혀 상관없는 열매들을 맺고 있을 때가 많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은 공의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사랑이죠. 심판과 사랑은 결코 다른 것이 아니라 같은 것이라는 겁니다. 심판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바로 사랑의 하나님이시며 사랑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바로 죄를 심판하시고 벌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어릴 때부터 계명을 다 잘 지켰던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가 예수님 앞에 나와서 그의 좋았던 신앙을 이야기할 때 예수님은 그를 칭찬해 주시고 그를 귀히 여겨주셨습니다. 하지만 그에게 모자랐던 부분, 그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지 못하였던 부분들, 그 부분을 발견하셨을 때에 그가 근심하며 떠나가도 그를 붙잡지 않으셨습니다. 참 좋은 장점이 많은 청년인데요. 그러나 인간적으로 눈으로 본다면 갈릴리의 어부들, 그들은 흠투성이인 사람들이죠. 하지만 그들은 부르셔서 제자로 삼으시는 주님의 모습.
우리는 잊지 말고 기억해야지만 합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나라에 아무 관심 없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뜻에는 관심이 없고 온통 세상적인 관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그들의 숫자가 많다고 해서 만족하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거죠. 주님은 거짓 것에 속지도 않으시며 거짓말에 미혹당하지도 아니하시는 분, 거짓의 추종을 기뻐하시지 아니하시는 분, 그렇습니다. 주님은 아무나 따라오라, 따라오기만 하면 다 좋다, 나는 누구든지 내게 따라오기만 하면, 나와 함께 하고 싶다고 하면 다 반겨준다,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시죠. 어떤 이들은 부르셨습니다. 어떤 이들은 떠나가게 만드시죠. 힘든 말씀도 하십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치 않다, 제자 아니다, 그렇게까지 말씀하시는 거죠. 모두를 불러 모으시는 것이 주님의 뜻은 아닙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자, 그의 말과 그의 행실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자 하는 사람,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고자 하는 사람을 주님께서는 기뻐하신다라는 거죠. 오히려 그렇지 않을 때에 사람들이 주님의 성전을 밟는 것 자체도 주님께서는 싫어하셨습니다. 이사야서의 말씀이죠. 내 마음이 너희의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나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다. 내가 지기에 곤비하였다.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손에 형제의 피를 묻히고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들, 주님은 그들을 외면하시겠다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에요. 아무나 당신께 나온다고 좋아하시는 분이 아니시고 당신의 말에 귀 기울인다고 앉아 있다고 해서 다 기뻐하시는, 감격해 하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겁니다. 주님은 사람의 외모, 능력, 그의 소유에 관심을 가지지 않으시죠. 주님은 그 모든 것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은 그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죠. 그의 마음의 계획의 의도를 보십니다. 무슨 동기인가를 감찰하시는 분이시죠. 부족하지만 겸비하는 자를 기뻐하시는 분, 그렇습니다. 그렇지 않을 때에 주님께서는 그들이 아무리 많이 모여 있다고 할지라도 그 모임에 관심 없이 건너편으로 가자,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떠나버리시는 주님, 그렇습니다. 왜 좀 복음을 가르쳐 주시지요? 그래서 변화시키면 되지 않습니까? 그렇게 말할 수 있죠. 그러나 그들을 사랑에서 제외시킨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지금은 때가 아니라는 거죠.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것이 목적이 아닌 떡 때문에 모여오는 사람들이라면, 그 다른 무엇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라면 그것이 바뀌어지지 않는 한 아직은 그들은 들을 준비가 되어져 있지 않는 자기 할 말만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들을 그냥 내버려 두고 떠나가자 그러십니다. 우리의 삶이 주님을 우리의 삶 가운데로 초청해 드리시는, 주님이 우리와 함께 있기를 기뻐하시는 그러한 삶, 우리의 삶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거짓 것에 미혹당할 때 주님은 우리를 놓고 떠나가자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기 때문인 거죠. 오늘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서 보다 아름답고 정결하게 거룩하게 다듬어 나가시는 하나님의 사람들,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주님이 함께하기를 원하는 삶의 태도를 가질 수 있기 위하여 이 시간 기도드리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드립니다. 때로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함을 고백드립니다. 때로 우리 안에는 미련함과 어리석음이 얽혀있는 때들도 있음을 고백드립니다. 하지만 순전한 마음으로 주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셔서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주님의 뜻을 위하여서 오늘의 우리의 삶을 믿음으로 결단하는 은혜의 삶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릇된 동기와 그릇된 목적으로, 그릇된 방법으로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와서는 악한 자들 되지 않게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하며, 우리를 버려두고 떠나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주님의 모습 우리가 보지 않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 역사하여 주셔서 늘 새로운 마음, 늘 부드러운 마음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정결하며 거룩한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 안에 함께 하시며 말씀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심을 간절히 원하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님이 함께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 주님을 따르는 자들로 승리하시는 귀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